카타칼리. 카타칼리라고 인도 4대 춤의 하나인데 이게 코치에 있다고 해서 와봤습니다. 밥 먹고 나오는 길에 바로 앞에 있네? 왜 이렇게 조용해? 지금 하고 있는 중일 텐데 엄청 조용한데? 500?
Per person.
Per person? 여기 들어와서 여기서 500루피 결제하고 바로 올라갑니다. 2층에서 공연을 하고 있어요 지금. 10분 정도 늦었지만 사람 엄청 많아.
അത്ഭുതം, wonder. മുദ്രാഖ്യം, ഘടകം, മുഷ്ടി, കർത്തരിമുഖം, ശുഖതുണ്ഠം, കപിത്തകം, ഹംസപക്ഷ. നീയൻ അരികിൽ വരിക മാലിനി.
플랜B. 어제 왔던데 다시 왔습니다. 오늘은 맥주 팔겠지. 어제 안 팔았는데. 맥주 오늘은 먹어본다. 맛있어 맛있어. 한국 맥주 같아. 맛있죠?
맛있는데?
나쁘지 않죠?
어, 탄산 완전, 완전 세다. 오, 맛있다, 이거. 와, 맛있다.
이게 뭔가 병이 뭔가 고급스럽게 생겼어. 오늘 wing 종류가 다 50% 할인이라고 해서 하나 시켰습니다. 원래 500루피짜리인데 오늘은 250루피. Garlic 치즈라서 약간 뿌링클 같은 느낌이에요. 다는 아니고 재밌는 얘기나 뭐 이런 게 좀 괜찮은 게 있으면 많이 자를 거야.
나도 출연 좀 시켜주면 안 돼?
시켜줘?
나 출연시켜주는 거 좋아해.
아, 그래요?
어.
나 좋지.
왜냐면 내가 영상을 안 만드니까 누군가 만들어주는 거잖아. 나의 기록들을.
그렇지.
근데 이렇게 대놓고 찍는단 말이야?
왜요?
부담스러운데?
부담스러워? 기다려봐. 그러면 네, 나마스테. 오늘 제가 가는 곳은 루루몰 갈 겁니다. 지금 이제 한국 사람들 다 떠났고 혼자 남았습니다, 코치. 근데 코치의 물가가 생각보다 너무 비싸서 일단은 루루몰 가서 지금 제일 인기 있는 영화, 인도 영화 파탄 4DX로 보고, 머리도 한번 깎아야 될 것 같아서 인도에서 머리 깎는 게 그래도 좀 쌀 것 같아, 그나마. 그래서 쇼핑몰에 아마 있지 않을까, 미용실이. 그래서 머리 깎고 파탄 영화 보고 또 루루 그 슈퍼마켓 거기 엄청 큰 거 거기 가서 장도 좀 보려고요. 근데 좀 이제 뭐 장이라기보다는 뭐 간단히 뭐 끼니를 때울 수 있을 만한 그런 걸 좀 살펴봐 가지고 사오려고 합니다. 컵라면이라든지 빵이라든지 이런 게 그래도 좀 있으면 몇 끼라도 때우면 그 몇 끼가 엄청나. 여기서 효과가. 한 끼 먹으려고 하면 거의 한 400루피, 500루피 생각해야 되니까 뭐 간단하게 한 두 끼만 때워도 굉장히 세이브가 많이 될 것 같거든요. 지금 돈이 뽑아놓은 게 한정적이라서 또 뽑기 싫어. 그래서 이 한정된 자원 내에서 사용하기 위해서 일단 루루몰이 최적이야 지금. 그리고 진짜 한 12시부터 한 4시까지 개더워 진짜로. 루루몰에서 쉬는 게 나아. 뭐 영화를 보든 뭘 하면서. 대신 아침을 안 먹어서 배가 고프거든요. 과자 같은 거 먹을 거 있네. 빵 있네. 빵 하나 먹어볼까? Sweet 버러타. 뭔지 모르겠지만 먹어볼게요. 살짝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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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따뜻해. 뭔 맛이 이거 먹어본 듯한 맛인데 어디선가? 가운데 아주 미세하게 노란색, 뭐 크림은 아니지만 뭔가 노란색 뭐가 있어.
룰루몰에 왔습니다. 버스가 1시간 반을 타고 오는데 졸았어요. 너무 피곤해. 그래서 졸다가 한 정거장을 넘어가가지고 좀 많이 걸어왔습니다. 오늘 평일인데도 사람이 많네요. 일단은 표를 예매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왔는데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오씨, 무슨 일이야? 그때보다 많은 것 같아. Hello, can I get a one ticket for Pathaan 4DX?
Which movie? 4 years.
Yeah.
Yeah, it's next show is in 2:15 p.m.
Two? Yeah.
Yeah. How many tickets you want? One, right?
Yeah.
This is screen. One ticket costs 500 rupees.
500 rupee.
Yeah. Okay. Do you want to sit in? This is a screen. Do you want to sit in E9? Then seats available in G12, F, J12, E9.
E9. Yeah. My mobile number.
25
87.
87.
저번에 4DX 아닌 거는 160루피인가 그랬는데 4DX는 500루피입니다. 그리고 티켓은 방금 온 것 같아. 핸드폰으로 옵니다. 티켓이. 이렇게 핸드폰으로 와요. 이거를 보여주고 들어가면 됩니다. 근데 2시 15분 영화니까 지금 시간이 꽤 많이 남았거든요. 야, 이거 너무 고급스러워 보이는데? 한국하고 똑같아. 얼마인지 물어보겠습니다. Hello. How much for haircut? 너무 비싼데? 768이래 헤어컷이. 안 되겠다. <laughs> 안 되겠다. 이러면은 현지 밖에 나가서 현지 미용실 가거나 아니면 최악의 경우 이 답답함을 참고 더 길러서 이집트에서 자를 수밖에. 어디 갈까 하다가 나한테 지금 음료수 사친 것 같아서 아, 그냥 슈퍼마켓 가서 음료수 사서 먹어야겠다 하다가 1층을 왔거든요. 1층에 슈퍼마켓 있어서. 근데 1층에 또 스벅이 같이 있어. 그래서 아, 또 내가 언제 스벅 먹어보겠어. 뭐 이제 이집트 가고 이러면은 이제 룰루몰도 오늘 딱 하루 오고 이제 난 못 올 것 같고 스벅이나 한잔 하자 해서 스벅 왔습니다. 근데 입술색이 이상하다. 오늘도 뭐 힘들어 나 지금. 오늘따라 피곤하고 힘이 없어, 힘이. 야, thank you. 힘이 없어.
졸라게 힘이 없어. 어디 좀 좋은 자리가 여기가 나으려나? 여기. 아, 대박이다. 대박이다. 정말 대박입니다. 진짜로. 앉아서 핸드폰 하고 있었는데 저번에 그 함피에서 만난 외국인 친구 있잖아요. 저랑 같이 술 먹었던 친구. 그 중에 이제 호주 친구가 <laughs> 갑자기 들어왔고 쪼! 막 이러는 거야. 만났어요. 그리고 지금 커피 시키러 갔습니다. 야, 대박이다 진짜. <laughs> 와. <laughs>
And we did checking in Una.
Was good?
Yeah, beautiful.
For 4DX movie.
Oh, it's 4DX.
Yeah. Only here have 4DX.
Okay, let's watch it. Let's watch it. I watch it. I watch it.
친구 영화 자리 있나 보러 갔습니다. 아, 자리가 있어야 될 텐데. 같은 자리는 못해도 같이 보고 같이 갔으면 좋겠는데. 오늘 밤에 그러면 띠오라는 그 친구도 볼 수 있겠다. 야, 진짜 세상 좁다. <laughs> 진짜 세상 좁다. 그 주영이라는 친구도 어제 갔는데 이제 주영이가 오늘 인스타에다가 사진을 올린 거예요. 주영이랑 저랑 또 이렇게 다른 그 제 혜민이랑 지혜 누나 그래가지고 네 명이서 같이 사진 찍은 거를 인스타에 올렸더니 또 나한테 연락이 왔어. 그 저 호주에서 쉐어하우스 살 때 만났던 거기서 만난 이제 여자애가 있는데 동생 현지라고 여자애가 있는데 현지한테 또 카톡이 온 거야. 어? 인스타 보다가 익숙한 얼굴 갑자기 있어서 놀랬다고, 주영 오빠 아냐고, 우리 여기서 만났다고요. 되게 신기했어. 주영이는 제주도 게스트하우스 뭐 갔었을 때 현지를 거기서 만났대. 그러니까 알게 됐대. 세상이 정말 좁네요. 신기하다. <laughs> 와, 진짜 여기서 힘없이 혼자 이거 커피 마시고 있었는데 갑자기 또 적극적으로 돌아와요. 뭐죠? 딱 보니까 쪼 막 이러는 거야. 나 처음 날 부른 줄 몰랐어. 나 어차피 이거 받았으니까 내 이름 부를 사람이 없잖아. 그러니까 어? 반갑네요 진짜. 띠오라는 친구도 있는데 그 친구는 지금 그냥 숙소에서 쉬고 있대요. 그래서 아마 영화 같이 보고 같이 돌아가서 저녁 같이 먹으면서 띠오도 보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친구가 문나르에서 찍은 사진기를 보여주고 있어요.
이쁘다. Beautiful. 네, 파탄 재밌게 보고 나왔고 굉장히 괜찮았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막 여기는 조금 우리랑 문화가 다른 게 막 사람들이 보다가 막 환호성 지르고 막 그 휘슬 막 부르고 막 하더라고요. 멋있게 등장할 때마다 엄청 막 시끄럽게 하는 건 아니라서 괜찮았고 영화도 되게 재밌었습니다. 역시 액션 영화야. 액션 영화가 정말 재밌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름 잘 만들었고 스토리도 좋고 중간에 완전 공식적으로 쉬는 시간 있으니까 중간에 화장실 가기도 편하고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2D로 볼 걸 그랬나 봐. 4DX인데 그냥 의자 좀 흔들리고 가끔 막 폭탄 같은 거 터질 때 앞에 막 뭐 흰색 연기 나오고 조금 이런 건데 너무 비싸. 500이야. 2D로 보면 이것도 한 200 안쪽으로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2D를 추천드리면서 영화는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친구랑 배고파서 맥도날드 가려고 하는데 맥도날드 본 것 같은데? 굉장히 놀라운 건 아까 스벅에서 바닐라 크림 cold brew 먹을 때가 400 얼마였거든요, 루피로. 근데 맥치즈버거 치킨 세트로 감튀랑 제로콜라랑 해서 시켰는데 340밖에 안 나왔어. 스벅이 굉장히 비싸네요, 여기는. 맥도날드는 상대적으로 싸. 340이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가격은. 일단 햄버거 나와봐야 알겠지만 뭐 좋습니다, 가격은. 맥도날드 다 먹고 친구랑 여기 옆에 룰루 슈퍼마켓 왔습니다. 너무 serious. Hello. <laughs> 그리고 돈도 3,000루피 정도 뽑았는데 36.78 USD 달러가 나왔거든요. 환율 계산해보니까 거의 수수료가 많지 않아. 굉장히 잘 뽑은 것 같아요. 뱅크 오브 인디아에서 뽑았습니다. 친구랑 보트 타러 왔습니다. 이제 포트 코치 가러. 굉장히 덥다. 지금 땀 범벅이야, 땀 범벅. 멋있어, 멋있어. 덥다.
네, 일단은 숙소에 도착했고, 친구랑 말을 해보니까 친구가 저거 뭐야? 에? 웬 개미? 내가 개미 밟아서 죽였나? 뭐지? 그래서 친구랑 말을 해보니까 친구가 차라리 여기서 2월 5일까지 있을 거면 볼 것도 없는데 문나르 갔다가 알레피 갔다가 다시 여기로 와서 가는 게 어떠냐. 문나르도 자기는 문나르 갔다 왔었는데 괜찮았다. 그리고 알레피도 자기는 내일 모레 갈 건데 알레피도 괜찮다 하고, 저도 알고는 있었어요. 문나르가 어떻고 뭐 코다이카날이 어떻고 알레피가 어떻고 알고는 있는데 그냥 여기서 편집을 할까 했어, 그냥 쉬면서. 근데 최종적으로 지금 결론 난 거는 일단은 문나르를 그냥 내일 바로 가는 걸로. 그리고 제가 여기 있어 보니까 일단 물가가 너무 비싸. 진짜 너무 비싸고 뭔가 효율이 안 나. 여기에 근데 비싼 만큼 뭐 나쁘지 않아. 먹는 것도 나쁘지 않고 이 숙소도 너무 좋아요. 여기 이렇게 책상도 있고 너무 좋아. 근데 더워. 너무 더워. 너무 덥고 습해가지고 진짜 한 12시부터 한 4시, 5시까지는 뭘 진짜 할 수가 없을 정도로 더워요. 지금 밤인데 지금 한 8시? 지금 7시 반 정도 됐는데 지금도 더워요. 열대야예요, 열대야. 밤에는 또. 그래가지고 뭘 못하겠어. 힘이 안 나요, 뭔가. 그래서 이럴 거면은 차라리 문나르 갔다가 알레피 갔다가 다시 코치 와가지고 비행기 타고 이집트 가는 게 낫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문나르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문나르는 내일 새벽 3시 반에 버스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일단은 그거를 타는 걸로 해갖고 바로 내일 새벽부터 움직이는 걸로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일단은 숙소 아주머니한테 말씀을 드려봤어요. 지금 3일 남았는데 3박 4일이죠. 그러니까 3박 4일어치 혹시 환불 가능하냐 그랬더니 안 된대. 그리고 저 때문에 이거 뭘 막아놨대. 에어비앤비 뭘 막아놔서 손님을 못 받았다. 그래서 안 된다 해가지고, 그러면 제가 하루치를 빼겠다. 3박 4일 말고 2박 3일어치를 환불해 달라. 그럼 그 하루 동안 구할 수 있지 않겠냐고 말씀드렸더니, 근데 이거 숙소 관리를 실질적인 관리는 아들이 하나 봐요. 근데 아들은 다른 도시에 있고 이제 메시지를 아드님하고 하는 것 같아. 그래갖고 말해보다가 또 안 된다는 거야. 아들이 또 안 된다 했대. 2박 3일어치 환불하는 것도. 그래갖고 아 제발 해달라. 내가 문나르하고 알레피 진짜 가고 싶다. 그랬더니 1000루피를 돌려주겠대. 그래갖고 2박 3일치가 1,400루피거든요. 1,000루피를 돌려주겠대. 그래서 <laughs> 일단은 1,000루피 말고 1,500루피 돌려달라고 말은 해놨어요. 근데 어찌 될지 모르겠어. 어찌 될지 모르겠어. 정말 정 안 돌려주신다고 하면 그냥 1,000루피 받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 있을 바에, 여기 의미 없이 있을 바에 문나르도 가보고 알레피도 가보고 하는 게 더 일단은 좋을 것 같아요. 저한테도 좋을 것 같고. 왜냐면 인도를 내가 만약에 다시 와도 이쪽은 안 올 것 같아. 북인도랑 남인도 이쪽은 봤으니까 저쪽 동인도 쪽이나 뭐 이런 데로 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긴 다시 오진 않을 것 같아서 그래도 보고 가는 게 낫지 않나 싶어요. 문나르도 보통 하루면 다 본대. 약간 되게 시골이에요. 시골이 거긴 차밭이 유명해. 차밭이 막 이렇게 언덕 막 산 따라 막 차밭이 엄청 예쁘게 있는 약간 시골 도시인데,
It takes him a bit because
함피에서 만난 친구들 여기서 완전체로 만났습니다. 아까 봤던 잠볼이랑
Why too much cup, bro?
Because for all of us.
디오.
Hello, hi guys.
Hello. <laughs> 와, 아까 거기가 너무 더워가지고 뭘 시키려니까 뭐 그 blender가 부셔졌대, 믹서기가.
<laughs>
그래가지고 근처에 피자헛이 있어서 여기 뭐 좀 시키려고 왔습니다, 친구랑. Fuck, like 씨발.
Shibai. Shibai.
Like fuck, like emotion.
Yeah.
씨발.
Shibai.
But if you have bad thing, you can say 씨발. But also you can get some good thing, like oh 씨발.
Oh, Shibai.
Yeah.
Like fuck yeah.
Yeah.
Laughing. I don't know what that sauce is. The white.
Maybe mayonnaise?
No.
생각보다 맛있어요. 다시 여기 친구들 만났는데 무슨 게임을 한다고 해가지고. What is the name? 카람.
Yeah.
카람. Made in India. India 게임인가봐요.
Please follow your mind. On you.
Oh, you're making him angry. You're making him.
This girl.
Yeah, bro.
So, look at here. Look at here, bro.
Take your time, bro.
Oh man, biatch, biatch.
He's under tension.
<laughs>
This guy is under tension. He's like going to put a missile.
아, 진짜.
Yeah, bro.
아, 씨.
Hey.
게임 끝.
This is the man of the match from South Korea, Seoul.
아, 야. <laughs> Thank you. 아, 재밌네. 당구 같은 느낌? 초심자의 행운으로 이겨냈습니다. 첫 게임 승리. 호스텔에 다시 도착했고 지금 한 11시 20분 정도 돼가지고 일단은 버스가 두 개가 있습니다. 3시 30분에 가는 게 있고 5시 40분에 가는 게 있어. 그래가지고 5시 40분 걸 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5시 40분 거랑 3시 30분 거랑 버스 터미널이 좀 달라요. 5시 40분 게 조금 더 멀리 있어요, 여기서. 근데 아무튼 3시 30분 거는 너무 빡세. 그리고 도착하면은 2시간에서 2시간 반밖에 안 걸리기 때문에 도착하면 또 5시야, 문나르에서. 그럼 갈 데가 없기 때문에 차라리 5시 걸 타겠습니다. 근데 저 5시 거는 또 돌아가. <laughs> 돌아가. 그래갖고 4시간 걸려. 그리고 도착하면 9시 한 50분? 10시 뭐 그쯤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게 차라리 나을 것 같아서 그걸 타려고 합니다. 오케이. 그리고 자면서 이제 문나르에서 알레피까지 어떻게 가나 그거 좀 검색해보고 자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밀테해.